평생 춤 못 추기 대
정신 차려! 먼저지 먼저니? 내가 제목밖에 몰라.
근데 그걸 왜 벗어?
아, 열받네.
화끈한 게임을 준비했어요.
빠빠빠. 야, 씨발.
우리 서로 질문을 주고 싶은 거 하나씩 골라보자.
어, 각자에게.
개 중에 제일 마라 마신 걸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마라 마신 거.
어, 진짜 마라맛. 어, 나 이거.
골랐어.
야, 잠깐 이거 약간 야한데 질문.
질문하는 사람이
지목.
지목.
야, 재밌겠다.
질문 누구부터입니까?
허니 씨 먼저.
나 로아.
저요?
오, 좋아.
나는 최근에 대시 받은 적이 있다?
와!
솔직히
있어요.
아, 얘기를 해주셔야죠. 썰을 풀어주셔야죠.
장소는 이제 클럽이었고. <laughs>
블루클럽? 이발하러 갔다가 만났구나. 거기 머리 잘 잘라. 머리 잘 잘라요.
머리 잘라주신다고 저 불렀거든요.
거기 머리 잘 잘라요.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팀원들이랑 클럽을 갔는데 이제 저를 마음에 들어하시는 어떤 분이 계셨어가지고.
어.
나도 있을 때?
아, 쌤 없으셨어요.
니네끼리 왜 다녀? 오빠
그게 아니고 들어봐요, 들어봐요, 들어봐요.
나랑 가자, 나랑.
어, 가자, 가자.
삼십 이상만 가는 데 있어.
기분이 어땠어?
기분, 기분이가 나 살아있나?
기분이가? 기분이가 좋았어.
아이, 살아있지.
오빠 대시 받은 적 있어요?
야, 오빠 살아있지.
저 할게요. 그렇게 센 건 아닌데 최근에 가장 설렜던 적.
아, 저요?
야, 쎄.
아, 저요?
저, 저 최근에
가장 설렜던 적.
아, 덕후야, 나 얘기해도 되냐?
아, 지금 회사에 검사 받고 있어요.
안 되냐? 되냐?
짠.
Cheers.
Cheers.
One shot no brake.
제 젠가 해볼게요.
아, 우리.
Go go.
제 젠가를 로아에게 넘겨주겠습니다.
와, 야, 오늘 로아 씨 인기 많네.
인기쟁이네.
읽어봐.
아니, 이건 아니지.
왜?
왜? 내 봐봐, 내가 검열해줄게.
봐봐, 나도, 나도. 우리. 아! 너가 읽으면 안 되네. 왼쪽 사람이 고쳐줬으면 하는 한 가지.
네가 더 나빠!
그니까!
네가 더 나빠!
언니가 더 나빠. 이거 넘기는 거 아니야.
네가 더 나빠.
이거 넘기는 거 아니야.
너무 센스 있는 질문이다. 자, 왼쪽 사람이 고쳐줬으면 하는 한 가지. 로아 씨 어설픈 거면 우리 그냥 못 넘어가.
뭐 편하게 얘기해. 내가 조금 꼰대긴 하지만 괜찮아.
너무 편하지 않아요. 아, 먼저 마시고 얘기할게요.
오케이.
아, 여기서 상처받는 건 나잖아요.
별건 아닙니다. 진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정말 정말
생각이 안 나는데 정말 정말 생각을 해서 진짜 영 점 영영일 퍼센트로 생각이 난 건데요.
저희보다 다른 사람들이랑 친해 보일 때 질투나요.
질투나.
누구?
아이티 언니랑!
맞아요! 맞아요!
맞아.
팀원들을 챙겨야지.
우리 부를 때는, 우리 부를 때는 야, 원준아, 예진아 이렇게 하는데 아이키 언니 저기 있으면 아이키! 이렇게 불러놔요.
어떻게 부른다고요? 해봐요.
이끼 이끼 아이키.
서운할 수도 있다 싶은 게, 왜냐면 직속 이제 제자 소속 팀을 안 챙기고 다른 회사 수장을 챙긴다는 게, 이수만 선생님이 나 부를 때는 그래 희철아 이러는데 가서 시혁아 제이와이피 와 이름 나 약간 속상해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네, 제가 왜 그러나 모르겠어요.
자, 다정하게 불러보세요. 시작. 이거는 이건 마셔야.
원지 원지 원진아.
제, 제가 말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건 거국적으로 마셔야 돼. 이거는
얘들아.
아,
오빠.
너 왜 이렇게 먹어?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나는 원래 취하면 아무도 집에 안 보내.
맞아요, 맞아요.
야, 너 처음에 그 얘기는 주사로 얘기 안 했잖아. 어.
오늘 아무도 갈 생각하지 마.
오빠 질문 너무 궁금해요, 이제.
아, 마라맛.
대박. 근데 난 뽑아놓고 나니까 내가 제일 약한 것 같아.
다시 할 기회 드려요?
약간 야한데?
어, 야한 거 좋아.
들어오세요.
카메라 다 꺼봐. 진짜 야한 걸로 하자. 나 못 참아. 자, 내가 가장 섹시할 때는 각자.
내가 가장 섹시할 때
와, 나 진짜 있어. 이거 나 진짜 있어. 저는 혼자 twerking 연습할 때 비디오를 찍거든요. 이제 모니터링을 하는데 내가 나를 보는데 너무 섹시한 거야.
음. 촬영을 해놨어요?
해놨죠?
올리셨었어요.
올렸어?
올렸어요.
우와!
클로즈업 해주세요.
아, 씨, 클로즈업 안 돼! 우와! 유교보이, 유교보이, 유교보이.
이제 와서? <laughs>
이거는 세 분 다 우리 홀리뱅 전 세계를 뒤흔든 우리 최고의 댄서 팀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골라야 돼요. 평생 춤 못 추기 대 평생 연애 못하기. 하나 둘 셋.
평 <laughs> 평생 연애 못하기.
제인 하나 둘 셋.
오십일 대 사십구로 평생 연애 못하기.
어.
자, 허니제이는.
평생 춤 못 추기.
<laughs> 야, 이게 맞지? 야, 이, 야.
정신 차려. 사랑이 먼저지 춤이 먼저니?
선생님.
근데 이게
<laughs> 선생님.
사랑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에요.
와.
인생에서 사랑에 빠지면 뭐가 남나요?
그렇지?
네? 얼쑤?
다시 솔직하게 얘기한다면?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상품을 걸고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
오케이.
가사 이모티콘 퀴즈예요. 말 그대로 가사를 저희가 이모티콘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노래 제목, 가수, 그리고 이모티콘에 써져 있는 소절을 맞춰주시면 돼요. 상품은 광고주님께서 주신 프리미엄 고량주예요.
내가 이기지. 아, 이거는 근데 저는 종교가 없거든요. 저는 광고주님을 믿어요. 우리 광고주님께서 또 제게
제가 꼭 가고 싶습니다.
저도요.
저는 여기다 물도 따라 마실래요.
야, 그만해! 자, 제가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어, 진짜요?
조금만 잔 한 잔 먹어볼래?
네!
Yes, yes, yes.
Yes.
야, 이것도 세, 이것도 세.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제가 어렸을 때 또 중화권 영화 많이 봤거든요. 싫어, 따, 그, 시, 시, 싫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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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你是follow 吗？
파차이. 어, 谢谢.
是是是是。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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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Wow.
와. 근데 이거 희철 오빠한테 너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임 아니에요?
어, 너무 유리한데?
근데 봐봐. 이 새끼들은 내가 지는 것만 원해.
연습 문제 필요하실까요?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해볼게요. 예, 저희 다 똑똑하니까.
아무도 못 맞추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처음이니까 그럼 좀 쉬운 걸로 드릴게요.
자, 이거 어려워, 이거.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 김희철. 너무 쉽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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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까, 내까, 내까. 먼저 내게, 내게, 내게. 빠져, 빠져, 빠져. 버려, 베이비 애교까지.
와, 와. 박수 짝짝짝짝 이러고 있어.
나는, 나 세븐틴 노래. 다 같이 뭐 박수, 짝짝짝짝 이거 이거.
박수, 박수.
아, 아 그런 느낌이구나.
이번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뭐야? 저거 마지막은 뭐지? 스노클링?
잠수야? 왜?
근데 문제는 내가 제목밖에 몰라.
가수가 누구야, 가수?
부럽다.
아이브, 아이브.
아이브.
어?
자, 어, 해.
나 알았어!
어, 어, 왜 벗어?
아이브의 Love Dive.
불러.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눈동자 아래로. 아, 이거. 아, 참, 저 타임. 혼자 계속 술 먹지 말아줄래? 다 같이 게임하고 있는데 혼자서 먹고 먹고.
나는 몰라.
그거 아니요.
죄송합니다. 다음 해주세요.
하나, 하나 맞추셨고요. 세 문제 남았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하나, 둘, 셋.
뭐야? 발자국.
아!
어?
이거! Put my sneakers on. 이거는 Put my sneakers on.
땡!
야, 이씨, 그러면 처음부터 땡하다. <laughs> 창피하게, 씨.
Put은 맞아요.
풋? 풋. 아, 나, 나, 나! 허니제이! 왜? 왜? 뭔데요?
투 피엠.
와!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땡!
가자, 제이, 제이, 제이! 투피엠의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put, put.
와, 열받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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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Put your hands up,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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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어떡하냐?
신나네, 야.
와, 열받아.
신나네.
아, 얘네 왜 이래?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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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지금
아, 열받네. 아, 열받네.
아, 또 거저먹지도 못했어. 아.
우리 집에 한 걸음 가까워졌어.
로아 씨 빼고는 하나씩 맞춘 상태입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은 뭐예요? 쥐예요?
원숭이 원숭이 닥쳐 여자 화장실.
놀래? 웃기끼, 웃기끼.
여자의
여자의 여자의 사랑은 갈대랍니다. 여자의 사랑은
어머나,
어머나.
김희철 이름을 얘기해야지. 김희철. 김희철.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빰빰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땡!
어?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여자의 마음은 바람입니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속았어요.
어?
제인, 제인! 여자의 마음, 마음은 바람입니다. 오케이.
어, 진짜 바람입니다. 갈대 아니야?
그런 부분이 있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바람입니다.
이 점인가?
이거 하나에 좀 몰빵합시다. 로아에게도 기회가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쵸.
제인 씨가 오케이 하시면.
어, 오케이 합니다.
나 진짜 안 봐준다.
오케이.
내가 가져간다.
오케이.
하나, 둘, 셋.
감자전이 왜, 왜 나 노래?
달, 달.
손에 손잡고 나나나나나나.
아, 달이야? 희철!
허니제이, 허니제이. 박재범 가나다라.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가나다라 마바사. 아.
다시 도전하시겠어요?
시요 시작.
손을 잡아 따라와. 저게 기억이 안 나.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맞죠?
가르쳐줘. 허니제이.
안 끝났어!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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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야, 야, 어떡할 거야?
하나 바라 마바 사.
내가 다 줬다고.
틀린 것 같아.
제인이 먹었다, 제인.
마바사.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가라 마마 사.
그 부분이 아니야. 그 부분이 아니야.
아, 열받는다. 야, 내가 다 줬다. 진짜 솔직히.
와, 진짜. 진짜 다 주셨다.
그러면은 아, 우리
대박이다.
자, 기쁨의 댄스.
맞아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너 손이 얍삽해. 탈락.
축하합니다. 하고 나서 자, 그럼 오늘 먹은 술 개수를 정리하자면 다 비우고 싶은데 이거 다 비울까 그냥?
이거밖에 안 돼?
나만 비울까 이따가?
저도 먹을 거예요.
저도 먹을 거예요.
저도 먹을 거예요.
술 주세요.
아, 자, 한 잔씩!
와!
아니, 이렇게 다들 술을 잘 먹는지 몰랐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한 잔에 올라가! 원샷!
한 잔에.
잔에 한 잔에. 하나, 둘, 셋, 넷. 일단 꼬량주 네 병입니다.
네.
일단 촬영 정리하고 칠까?
아, 예.
주령구가 원래 있었잖아요, 오빠.
아, 그 그지 같은 거 주사위.
근데 오늘은 시그니처 주령구 대신해서 복주머니 운세 퇴근길이에요. 요 안에 운세가 들어있고요. 각자의 고민들이나 물어보고 싶은 걸 물어보시고 바로 퇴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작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리얼이에요?
리얼이에요?
용하다. 이거 용하다, 용하다.
진짜 리얼이에요?
딱 뜯어. 고민 얘기하고. 어.
저 올해도 홀리뱅 잘 될 수 있을까요?
오!
어.
그런 중대한 문제를?
두둔. 왜요?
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와.
와.
그냥 지금처럼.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자, 아까 뭐라고 하더니 만족스러운 대답 나오니까 가만히 있네요, 또.
저는 삼 년 만에 연애할 수 있을까요?
오!
누가 올까요?
과연?
잘하고 있다. 지금처럼만 행동해라.
뭐야?
와, 여기다 좋은 말만 써있네.
어, 몰래 연애하네. 오.
연애할게요.
홀, 야, 우리 허니제이.
엄마랑 얼마 전에 싸웠는데 엄마한테 전화 올까요? 나 지금 자존심 싸움하고 있어.
아직 안 왔어요?
어, 둘 다 삐져가지고 지금.
좋은 거 나와라.
전화 올까요?
제발 좋은 거 나와.
내가 먼저 전화하고 싶진 않거든?
제발 좋은 거 나와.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전화 올까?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전화 올까?
제발 좋은 거.
어머니랑 다퉜어요. 연락이 올까요?
지금 아니면 안 된다.
오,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우리 허니제이 해.
지금 통화하세요.
자, 전화기 어디 있어요? 엄마한테 지금 이건 해야 돼, 진짜. 이거는 여기 점지어 좀. 잠깐만, 바쁘신가?
제발.
삐졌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엄마 뭐해?
아까
마사지 받아?
어.
어, 엄마 사랑해.
<laughs>
<laughs> 응, 사랑해.
어, 사랑해.
응, 사랑해.
어, 사랑해.
미안해.
지금 눈물 나.
<laughs>
딸 사랑하지.
엄마, 내 나중에 또 연락할게.
너무 좋다. 아유, 울었어.
<laughs> 울었어.
자, 그럼 막잔하고 Let's go!
홀리뱅,
오늘 홀리뱅 멤버분들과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laughs> 이러고 준비하고 한다고? 악어야 뭐야?
띠리리리리리리리.
Somebody do it!
야, 살이 빠졌어요. 하나, 둘, 셋!
어, 너무 재밌었는데, 진짜.
진짜 완전 텐션 짱.
아니, 그냥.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하나도 안 취했죠? 거의 그냥 맨정신 수준 아니야? 두 개로 해주자, 지금.
아까 네 개, 그리고 지금 두 개까지 해서 총 여섯 개.
아유, 김계모 이거. 지도 술 먹어놓고서 끝까지 찍으려고 이거 아주 지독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로운이라고 합니다. 먹는 이유가 취하려고 먹는 거여서.
원샷! 내년에 결혼할 생각이 있거든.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결혼.
나 오늘 집에 안 갈 거야. 잘 듣는 다음에 카메라 없이 먹자. 지금
끝난 거죠, 이제? 어디가? 아니, 끝난.